안녕하세요. 서커스디랩 이준상입니다. 저희 서커스 디랩은 서커스 저글링 오브제를 연구해서 그 리서치를 바탕으로 작품 만드는 활동 하고 있습니다. 네, 날갯짓은 디아볼로, 중국 요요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, 성질 중에 있는 생명체 같은 이미지에서 착안해서 작품으로 만들게 된 공연이고요. 누군가에게는 어떤 사랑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, 누군가에게는 어떤 보호하고 싶은 혹은 그 생명력을 마주하고 싶은 그런 대상이 될 수도 있는 다양한 면을 가지고 있는 서커스 공연입니다. 공연 하나하나가 참 저한테는 제 아이처럼 저한테는 어떤 소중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 작품들인데, 이 작품은 작년 이맘때 공연하고 처음으로 관객들 만나서 공연을 했거든요. 그 대면한다는 게 참 그립고 소중했었나 봐요. 거리에서 하고 싶어서 만들었고 관객을 대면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만든 작품인데, 이것을 그런 방식으로 보여드리지 못하는 환경이 왔을 때 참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쉽고 반갑고 고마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